네, 안녕하세요. 훈이TV의 훈이입니다. 자, 오늘 4월 20일 목요일 오후 4시 11분입니다. 자, 오늘 이제 목요일장이 마무리 됐는데요. 자, 오늘 영상에서는 오늘장 시황 한번 체크를 해보고, 그 다음에 에이비엘바이오 차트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오늘 시장 특히 코스닥이 좀 급락을 보여주고 말았는데요. 그래서 일단은 코스닥 차트 한번 보고, 그 다음에 에이비엘바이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뭐 오늘 시장 제가 이렇게 띄워놓은 종목들 다 파란색이죠. 그래서 시장이 정말 힘들었다. 네, 이렇게 또 볼 수가 있겠고요. 일단은 코스닥 일봉입니다. 지금 이제 5일선, 11선까지 좀 깨지고, 네, 21선 지지 여부를 좀 앞두고 있는데요. 그래서 내일까지 뭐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지는 모르겠으나 일단은 21선을 지지해 주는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올해 좀 한번 이렇게 조정을 받았을 때 21선 무너지고 61선까지 빠지는 이런 모습을 한번 보여준 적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조금 21선 지지 여부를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때가 요때죠. 3월 6일, 네, 3월 첫째 주 이렇게 한 주 쉬어 갔는데요. 이때도 뭐 1월부터 3월까지 쭉 상승을 하고 한 주 쉬었다가 또 이렇게 5주 연속 상승을 하고 이번 주 이렇게 쉬어가고 있는데요. 일단은 뭐 한 주 쉴지 뭐 몇 주를 쉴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이게 뭐 상승의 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진 않습니다. 그래서 충분히 지금 이렇게 한 주 정도는 쉬었다 갈 수 있는 그런 자리라고 보여지기 때문에요. 일단은 차분히 좀 대응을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월봉으로 봤을 때도 지금 이제 4개월, 그래도 4월 아직까지는 양봉입니다. 네, 4월까지는 지금 양봉 4.5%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5월까지도 충분히 더 상승할 수 있는 여력도 있는 상황이고요. 그래서 일단은 좀 장기적인 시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단기적으로 뭐 트레이딩을 하신다 하시면은 일단 현금을 좀 보유를 해놓고 21선 지지해 주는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뭐 장기적인 흐름은 아직까지는 뭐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고, 하반기까지, 뭐 하반기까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뭐 2분기까지는 좀 더 지켜볼 수 있을 것 같아 보입니다. 네, 제 생각이고요. 자, 그래서 지수는 이렇게 봤고요. 오늘 뭐 외국인이 많이 빠졌겠죠? 네, 외국인은 코스피를 좀 샀고, 코스닥과, 네, 이렇게 코스닥은 외국인과 기관이 양매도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그리고 뭐 그다음에 환율도 한번 볼까요? 환율 지금 환율도 조금 출렁이고 있는 것 같은데 오늘 환율은 조금 그래도 네, 조금 떨어졌네요. 환율이 최근에 다시 1300원대를 넘으면서 약간 우려스러운 목소리가 있었는데 오늘은 그래도 다행히 환율은 더 상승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자, 여기까지 보고요. 에이비엘바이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에이비엘바이오. 자, 에이비엘바이오 오늘 2.8%, 네, 2.8% 하락을 했는데, 일단은 뭐 61선이 지금 좀 깨졌다고 봐야겠죠. 61선을 좀 깨졌는데, 61선 아래에 있죠, 지금. 그래서 61선 아래에 있고, 요게 이제 121선, 네, 121선을 살짝 터치하고, 그래도 61선 가까이에서 마무리가 됐는데요. 뭐 단기적으로 보자면 저는 내일 당장 회복할 수도 있을 것 같다고 보여집니다. 네, 그래서 저희 단체 카톡방에서도 뭐 오늘 추가 매수해도 될까요? 이렇게 여쭤보셨는데, 저는 된다고 말씀을 드린 게 내일 당장 뭐 바로 회복할 수 있는 상황이 좀 연출될 수도 있을 것 같아 보여서 그렇게 좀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. 그리고 뭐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온다고 한들 지금 주가는 또 많이 빠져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끌고 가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. 지금 시가총액 1조 이제 600억 정도 되는데, 일단은 뭐 61선 부근에서 빠른 회복이 좀 나와줬으면 좋겠네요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오늘 뭐 기사가 하나 나왔죠. 오늘 기사가 나왔고, 면역항암제 동물실험 완전 관해 확인. 뭐 근데 이게 동물실험이다 보니까 약간 뭐 주가는 그렇게 큰 반응은 없었던 것 같고, 그다음에 특히 AACR에서 이제 전임상 발표했다라는 기사가 나왔고요. 이 두 개의 기사가 그래도 오전과 오후에 하나씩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주가는 그렇게 큰 움직임을 보여주지 못했거든요. 역시나 시장이 안 좋으니까 이렇게 개인 개별 주식도 또 사실은 뭐 개별 주식이 이렇게 뉴스에 좀 움직일 수도 있을 만한데, 이미 뭐 다른 종목들이 워낙에 상한가 간 종목들도 있고 해서 에이비엘 바이오는 좀 움직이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이러한 뉴스가 약간 후반영 될 때도 있거든요. 그래서 내일 당장 이런 바이오에 대한 기대감, 이런 부분들도 실릴 수가 있으니까, 또 뭐 2차전지도 지금 많이 빠지고 있고 하기 때문에 바이오에 또 실린다면은 에이비엘바이오 충분히 또 수급이 들어오면서 주가 반등 나올 수 있다, 이렇게 또 볼 수가 있겠고, 그 다음에 전임상 데이터 발표 이후에 파트너사 미팅도 바로 지금 이제 예정이 되어 있다고 하니까요. 이제 파트너사 미팅 이후에 어떠한 뭐 추가적인 계약이라든지 이런 부분들까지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도 있고, 그 다음에 6월달 그리고 10월달까지 계속 굵직굵직한 학회들 다 참여를 한다고 하니까요. 에이비엘바이오 올 한 해 정말 기대하고 우리가 투자 마인드로 한번 계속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뭐 단기적인 부분이나 장기적인 부분이나 에이비엘바이오 굉장히 긍정적인 뭐 차트 흐름, 뭐 긍정적인 주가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일단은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. 내일은 좀 에이비엘 바이오가 반등이 좀 나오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좀 차분하게 이렇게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네, 내일 또 영상과 그 다음에 일요일 라이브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